안녕하세요. 코인해적단 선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팀이 개발한 코인 피어레이트 마스터 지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지표는 단순히 데이터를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스마트머니의 움직임 추적, divergence 탐지, 모멘텀 측정, 캔들 패턴 등등 시장의 변화를 예리하게 분석하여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제공하는데요. 파트별 주요 기능부터 간단하게 다뤄볼게요. 보통 고래들의 움직임을 포착하기 어려운데요. 마스터 지표는 고래들의 매수와 매도 활동을 감지하여 변곡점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일반 매수 매도 물량은 분산이 되지만 스마트머니의 움직임은 큰 주문과 함께 그래프의 기울기가 완만하게 되면서 변곡이 이렇게 시작되는데요. 마스터 지표는 이를 빠르게 캐치하고 감지하며 효율적으로 매매 전략을 세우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 캔들 패턴과 거래량 동시 감지입니다. 대표적인 추세 관련 캔들 패턴을 기반으로 거래 심리를 분석하는데요. 특히 거래량과 결합된 캔들 패턴 조합은 더 높은 신뢰도의 신호를 제공하고, 특히 마스터 지표는 일반 보조 지표의 후행성과 차별화된 점은 거래량과 캔들 패턴을 동시에 감지하며 효율적인 시그널을 통하여 손익절 타이밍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divergence 발생 감지입니다. 기존 divergence 지표들은 후행성으로 실시간 매매에서 효용성이 낮은데요. 반면 마스터 지표는 수학적 원리를 기반으로 한 필수적인 divergence만 감지합니다. 알에스아이 공식과 결합해 반드시 수학적으로 divergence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지점에서 신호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 모멘텀 측정입니다. 단순히 종가만의 움직임이 아닌 최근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현재 가격이 가진 모멘텀의 강도를 측정하는데요. 아까 세 번째 말씀드린 divergence logic과 결합하여 매수와 매도 자리를 확인하고 더욱 세밀한 진입 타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고래 움직임 탐지를 통해 중요한 변곡점을 포착하고요. 두 번째, 캔들 패턴과 거래량 분석으로 트렌드 신뢰도는 향상되고, 세 번째, 선행성 divergence logic으로 실시간 매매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정확한 모멘텀 측정으로 극점이 파악되고요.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마스터 지표는 기본적으로 존재하는 인디케이터처럼 단순한 트레이딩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트레이더가 시장을 더 깊게 이해하고 정확한 매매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파트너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실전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녹색공과 적색공은 강한 매수 매도 시그널이고, 거래량, 캔들 패턴, divergence, 모멘텀이 중첩되는 지점에서 발생합니다. 아무래도 캔들 패턴 거래량을 담을 수 없는 일반적으로 널리 알려진 지표보다 신뢰도가 높겠죠. 간단히 녹색공이 나오면 강한 롱 시그널, 적색공이 나오면 강한 숏 시그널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별표와 불표는 녹색, 적색공처럼 강한 시그널은 아니고 거래량과 특정 조건이 형성된 자리에서 발생하는데요. 간단히 녹색, 적색공보다는 약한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직접 마스터 지표로 트레이딩을 한 내역을 공개부터 하고 실매매를 어떻게 적용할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스터 지표 또한 차트의 기본적인 원리처럼 high time frame에서 신뢰도가 가장 높은데요. 그렇다고 low time frame 상에서 트레이딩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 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이십 분봉, 삼십 분봉, 한 시간 이렇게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 적용을 시키는데요. 매매 방식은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 동일하니 십오 분봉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략은 매우 심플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타점 나올 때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타점이 나왔는데요. 먼저 약한 숏 시그널인 화염이 나왔고 그 다음에 강한 숏 시그널인 적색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약한 시그널이 나오면 장대 양봉, 장대 음봉이나 꼬리가 거의 없고 몸통이 대부분인 캔들에서는 아예 진입하지 않는데요. 이것은 아직 추세 중이라는 의미이기에 저는 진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전에 내가 이 구간에서 만약 롱 포지션 중이어서 익절 타이밍을 잡으려고 한다면 이렇게 마스터 지표 시그널이 떴을 때 변곡 신호이니 익절 라인을 잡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말 그대로 마스터 지표입니다. 그리고 강한 시그널은 타점이 나오면 저 같은 경우 바로 진입하는데요. 손절가는 꼬리보다 약간 위에 잡아주시고 역추세 매매는 기본적으로 승률이 좋지 않기에 좋은 손익비로 승부를 봐야 하는데요. 손익비는 최소 일 대 삼 구간에서 익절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결과를 바로 볼게요. 아쉽게 변동폭 영 점 육팔 퍼센트를 손절했네요. 바로 다음 타점 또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대 음봉이나 꼬리보다 몸통이 훨씬 큰 경우 시그널이 떠도 진입하지 않습니다. 계속 볼게요. 타점이 나왔는데요. 약한 시그널이죠. 꼬리가 몸통보다 이렇게 길죠. 한 비율로 따지면 육 대 사 정도 되고요. 이 정도 비율의 몸통 꼬리 크기면 저는 꼬리, 저는 꼬리에 오분의 사 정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지정가 숏을 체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스탑 로스는 꼬리보다 살짝 위에다가 이 정도, 이 정도에다가 스탑 로스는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상승폭도 크죠. 이럴 경우는 손익비를 좀 더 높여서 이번에는 일 대 오 정도 비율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체결이 됐죠. 익절했네요. 바로 다음 타점까지 볼게요. 타점이 나왔죠. 여기는 진입하지 않겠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여기는 진입해볼 만한 크기죠. 몸통이 좀 더 크지만 꼬리도 길기 때문에 이 경우는 거의 꼬리 끝에다가 체결하시면 됩니다. 한 아까 말씀드린 오분의 사보다 좀 더 높게 하시던가 오분의 사로 체결하시면 돼요. 지금은 체결이 된 상황이고요. 한번 바로 볼게요. 모든 손절가는 다 꼬리보다 살짝 높거나 낮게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상승폭이 엄청 크지 않으니 일 대 삼 정도로 볼게요.
익절했네요. 바로 다음 타점까지 볼게요. 그 전에 수익률 점검 한번 할게요. 첫 번째 손절은 변동폭 영 점 육팔 퍼센트였죠. 두 번째는 익절 삼 점 일팔 퍼센트 변동폭, 세 번째는 일 점 일삼 퍼센트죠. 아직까지 순항 중이죠. 이제 바로 볼게요. 타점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 여기는 장대여서 안 가죠. 두 번째 나온 약한 시그널은 보시면은 꼬리가 엄청 길죠. 전 이렇게 꼬리가 더 긴 경우는 몸통의 중간 정도나 삼분의 일 정도의 체결을 해요. 근데 이거는 꼬리보다 약간 높게 손절한다 해도 손절을 했겠죠. 손절 변동폭은 영 점 삼구 퍼센트입니다. 네 번째 손절 변동폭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 그리고 강한 시그널이 나왔죠. 이번에도 상승폭이 조금 있죠. 이럴 경우는 일 대 사 정도, 일 대 사 정도. 왜 일 대 사로 잡았냐면 이 구간에 매물대가 많은데 여기까지 오락률이 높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잡았습니다. 한번 볼게요. 손절했네요. 다섯 번째 손절 변동폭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 계속 타점 볼게요. 이 약한 시그널도 몸통이 훨씬 크죠. 그리고 아랫꼬리도 있고 진입하지 않습니다. 약한 시그널인데 음봉 캔들이 나왔어요. 원래는 다 저희 마스터 지표가 변곡 지표여서 숏 시그널일 때는 다 양봉이 나오잖아요. 이럴 경우는 이 구간 있죠. 이 몸통의 끝부분 여기 여기 구간의 지정가를 거는 거예요. 이 구간 이 구간의 지정가를 걸고 손절 범위는 좀 더 크게, 이 고점보다 약간 높게 여기로 잡는 거예요. 보시면은 지정가는 여기, 손절가는 이 꼬리보다 약간 위에, 고점의 꼬리보다 위죠. 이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양봉 시그널일 때 원래 숏 시그널이 나와요, 대부분. 근데 숏 시그널인데 음봉이 나왔잖아. 그 경우 이 라인이 오면은 지정가로 진입하고 손절가는 이 고점보다 위에 잡는 겁니다. 그래서 손익비는 지금 오름폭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익절을 하셔도 되고, 이 구간 보이죠? 유동성이 그래도 여기서 내렸다가 다시 왔다 갔다 했던, 아니면은 여기다 잡으셔도 되고, 크게 보시려면 더 크게 보시려면 여기로 잡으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일 차 익절, 이 차 익절, 삼 차 익절 하시면 됩니다. 한번 일단 지정이 되는지부터 한번 볼게요. 체결은 되었네요. 체결이 되자마자 바로 떨어져서 이 구간은 익절했겠죠. 계속 볼게요. 이 구간까지도 익절을 했겠네요. 계속 볼게요. 이 구간까지도 딱 터치를 했네요. 그렇지만 딱 깔끔하게 일 차 변동폭 수준에서만 계산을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익절 변동폭 이 점 일삼 퍼센트. 계속 다음 타점 볼게요. 강한 시그널이 나왔죠. 강한 숏 시그널. 이때는 바로 진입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차 익절 구간을 그냥 손익비 일 대 삼 이상으로 체결하셔도 되는데 좀 더 저희가 스마트하게 접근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구간으로 잡으셔도 되고, 여기 매물대 이렇게 형성된 이 구간으로 일 차를 잡으셔도 되고, 이 차로 여기로 잡으셔도 됩니다. 저는 일 차를 여기로 할 것 같고 이 차는 이 구간으로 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일 차 익절 구간까지는 왔죠. 한번 이 차 익절까지 가나 볼게요. 이 차 익절 구간까지도 갔네요. 그렇지만 이걸로 일 차로 변동폭으로 체크할게요. 일곱 번째 익절 변동폭 일 점 칠오 퍼센트. 계속 한번 타점 볼게요. 여기 약한 시그널이 나왔지만 장대 양봉이죠. 진입하지 않습니다. 드디어 롱 시그널이 나왔네요. 그런데 약한 시그널 별표이죠. 지금 보시면 롱 시그널도 똑같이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잖아요. 이럴 때는 진입하지 않습니다. 아까 롱 약한 시그널하고 동일해요. 그러고 이렇게 이렇게 나온 구간에선 진입해야죠. 꼬리가 길고 몸통도 이제 짧고 여기서는 중간 정도 여기서 진입하고 손절가는 당연히 꼬리보다 약간 아래 동일합니다. 다 여기서 진입됐을 거고 꼬리보다 아래 놔두고 익절값은 여기 매물대 겹친 곳에 놔두셔도 되고 일 차는. 근데 여기는 손익비가 뭐 그렇게 안 좋지만 매물대 겹친 곳이 웬만해서 좋아요. 그래서 여기로 놔두고 이 차 구간을 여기로 정하시면 됩니다. 여기나 여기 한번 볼게요. 아이고, 손절했네요. 여덟 번째 영 점 오공 퍼센트 손절. 계속 한번 볼게요. 숏 시그널이 나왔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꼬리가 지금 몸통하고 비율이 뭐 거의 팔 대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럴 경우 팔십 퍼센트, 이제 오분의 사 정도 구간에서 지정가를 체결하면 됩니다. 오분의 사면은 한 이쯤이겠죠. 손절가는 똑같이 꼬리보다 살짝 위에 두시고, 체결이 되면은 이건 좀 높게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여서 이 많이 먹을 거예요. 이건 엄청. 그러고 일 차 익절은 이 구간, 이렇게 매물대 쌓인 구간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 차 익절은 상황 보고 더 길게 하시면 되고요. 일단 체결되나 한번 볼게요. 체결됐네요. 딱. 한번 이제 결과를 볼게요. 나이스, 익절했네요. 변동폭 일 점 구칠 퍼센트 익절. 아홉 번째 계속 한번 볼게요. 롱 시그널이 나왔죠. 강한 롱 시그널 적색공. 이것도 바로 진입하는 거예요. 꼬리보다 약간 낮게 하시고 이것도 바로 볼게요. 익절 라인은 동일하게 이 구간으로 일 차 잡으시고 아니면 이 구간으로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유동성이 쌓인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여기로 안전하게 볼게요. 근데 뭐 이미 더 다 왔죠? 보면 그냥 익절하고 뚫어버렸네요. 여기까지. 그런데 저희는 일 차 익절 구간만 체크를 할게요. 그냥 변동폭 일 점 공사 퍼센트 익절입니다. 열 번째, 열 번째 익절 변동폭 일 점 공사 퍼센트. 계속 다음 타점 볼게요. 타점이 나왔네요. 여기는 장대양봉이라 가지 않았겠죠. 여기 강한 시그널은 이렇게 눌린 상태에서 강한 시그널이 나왔으면 실질적으로는 이게 실시간으로 보면 한 이쯤에서 나왔을 거거든요. 그럼 이건 바로 손절을 했네요. 근데 보수적으로 그냥 따질게요. 그냥 중간에서 나왔다고 하고 여기서 보면은 꼬리보다 높게 하면은 영 점 사삼 퍼센트 손절, 열한 번째 손절, 변동폭 영 점 사삼 퍼센트. 계속 다음 타점 볼게요.
타점 나왔죠? 여기는 타점이 아니고 여기, 여기랑 꼬리랑 몸통이 반반이에요. 이럴 경우 꼬리랑 몸통이 이렇게 반반일 경우는 삼분의 일, 여기 삼분의 일 정도의 지정가에 거는 거예요. 삼분의 일이죠, 꼬리에. 그리고 이 구간은 이렇게 꼬리랑 손절이 되게 되면은 이 범위가 엄청 좀 길어요. 이렇게 꼬리보다 약간 높게 잡는다고 해도 이럴 경우는 손익비가 좀 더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 일 대 삼으로 잡으시고 보시면 되는데 일 대 삼까지 간다고 하면은 사실 이 매물대까지는 가는 거거든요. 떨어지면. 그러니까 여기까지 떨어질 거면 이 매물대까지로 익절 라인을 봐야 돼요. 한번 보시면은 이 구간까지 한번 볼, 이 구간까지 한번 볼게요. 익절했네요. 이 구간을 보면은 엄청 크게 먹었죠. 사 점 구팔 퍼센트. 열두 번째 익절 변동폭 사 점 구팔 퍼센트. 역추세 매매여서 손익비가 매우 좋죠. 그리고 보면은 여기도 거의 여기는 꼬리랑 육 대 사 정도 되는데 대형 캔들이죠. 이럴 경우는 똑같이 삼분의 일 정도에 진입하시면 됩니다. 근데 범위가 엄청 길어요. 보면 뭐 거의 한 이, 삼 퍼센트 차이 나는데 이럴 경우는 레버리지를 낮추세요. 여기 삼분의 일로 똑같이 진입하고 여기까지 구간을 보면은 만약 삼분의 일에 진입한다고 하고 꼬리보다 약간 낮게 하면은 변동폭이 사 퍼센트예요. 사 퍼센트 이미. 이럴 경우는 레버리지를 낮춰야겠죠. 아니면은 더 보수적으로 진입 자체를 오분의 사 정도에 낮추고 이렇게 하신다던가. 타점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보니까 타점이 안 나오고 떠났죠. 이런 경우 그냥 타점이 안 나왔으니까 떠나보내면 돼요. 근데 이 구간 자체가 이제 뭐 이 지표를 떠나서 의미가 있는 구간이겠죠. 이건 뭐 저희 정규 강의에 있으니까 나중에 들으시고 계속 한번 타점 보겠습니다. 끝났네요. 이제 뭐 기록이 지금 영상 찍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지금이거든요. 더 이상 나오질 않았어요. 마스터 지표가 진짜 다 좋은데 타점이 자주 발생 안 해요. 그리고 이제 마스터 지표를 받으신 회원님들이 어떻게 사용을 할지 갈팡질팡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를 같이 backtesting을 진행해 보았고, 저 또한 이 backtesting 외에 아까 전에 보여드린 이제 실제로 타점 진입한 구간들 수익률 자료들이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먼저 매매를 해서 검증을 했으니까 저랑 같이 이번에 backtesting도 보고 같이 이 방식대로 하시면 되고, 마스터 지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롱이든 숏이든 포지션 중에 나왔다면 그 구간을 익절 라인으로 삼을 수도 있고, 왜냐면 변곡 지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스위치로 삼을 수도 있는 거고, 활용법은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 있고, 첫 번째는 오늘 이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았고요. 이 마스터 지표뿐이 아니고 저희 코인해적단 볼린저 지표랑 이제 뭐 scalping 지표들, 나머지 지표들과 이제 결합까지 하시면은 더 효과적으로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스터 지표를 타점을 놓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알림이도 있어요. 알림이가 울리면은 그 캔들만 딱 확인하시고 그 캔들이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그렇게 유의미한 캔들인지 정도만 확인하시고 지정가 체결을 하신다든지 바로 포지션 스탑 로스 설정하시고 진입하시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열두 번 매매한 거 이렇게 수익률 정리 좀 해볼게요. 총 변동폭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수익률이고 승률은 칠 승 오 패예요.
일단 역추세 매매로 이렇게 승률도 반타작만 해도 좋은데 승이 더 많죠. 손익비가 이렇게 좋은데 변동폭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수익률, 이게 어떤 의미냐면 저희가 어쨌든 선물 거래 하잖아요. 레버리지가 다섯 배면은 육십칠 점 오 퍼센트고 열 배면 백삼십오 퍼센트, 이십 배면 이백칠십 퍼센트, 오십 배면 육백칠십오 퍼센트, 평균 이십 배 정도 하시죠. 제가 권장드리는 건 사실 열 배 미만이지만 이십 배로 했을 때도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리고 손절 보면은 역추세여서 변동폭이 다 작아요. 엄청. 익절폭은 크고 승률은 진짜 딱 삼십 퍼센트만 나와도 이득인데 이 구간에서는 칠 승 오 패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모든 다른 알트코인부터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도 이렇게 직접 적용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다 똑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high time frame 한 삼십 분, 한 시간, 뭐 네 시간 뭐 이렇게 너 점점 커질수록 손절폭과 익절폭이 커지지만 초보자분들은 손절폭이 커지면은 이제 멘탈이 나가서 뇌동매매를 할 수 있으니 이제 그 high time frame인 네 시간봉 이상부터는 레버리지를 매우 낮추셔서 진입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희 마스터 지표 활용법 영상을 찍어보았고요. 다음에는 저희 볼벤 지표의 시그널에 대한 활용법 영상도 같이 찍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고도 이해가 안 가시면 제 개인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면 설명드릴 테니 연락 언제든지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